얼마 전에 엑소더스라는 반 JMS 현재 단국대 교수님이 나오셔서 제이엠에스의 신도는 케이비에스 내에서도 있고 뭐 어디도 있다 말을 하는 걸 봤는데, 그분은 심지어 실명을 거론하려고 했는데 진행자들이 막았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각계각층에 퍼져 있다는 게 너무 소름이 돋았는데, 교수님이 말씀을 하실 때 그 내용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저 봤어요.
어떤 느낌이었어요?
또 새로운 느낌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아, 거기에서도 꽤 많이 알려진 인물들이 있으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통역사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간에 정명석 최측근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정명석의 그런 행각을 모를 사람은 아닌 걸로 알고는 있어요.
어, 음,
아, 과연 어떻게 이런 사람이 여기 왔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우리가 생각했었을 때는 멍청한 사람들이 그런 걸 믿고 따른다 생각을 하는데 안 그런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네. 음. 그러면 교회 내에 있는 사람들 중에 유명한 사람들도 있어요?
유명한 사람들은 뭐 아시다시피 뭐 언론에서 나왔던 것처럼 변호사, 검사 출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다녔을 때 당시만 해도 그 안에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제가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도 실제로 모델 출신이었다가 포섭이 돼가지고 지도자로 성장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외국인 신도들도 꽤 많아요.
음.
외국인 신도 중에서도 그 나라에서 상당히 엘리트 코스를 밟은 그 명문대 출신도 있었고, 또 유튜브를 하시다 보니까 구독자 이백만 명 유튜버도 있었고.
네. 어, 네. 와.
<laughs>
그럼 그렇게 지금 막 이슈가 됐는데도 지금도 가스라이팅 당하는 사람은 있을 거고 전도도 계속 하고 있을 거잖아요.
네.
그 전도 방식은 좀 어때요?
최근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중고등학생들 위주로 포교를 하고 있는데, 사건이 터지고 나서는 좀 잠잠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전편에서도 얘기한 거 외에 들은 것들, 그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 또 직접적인 경험을 했던 것들 다 상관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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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시는 대로 그런 충격적인 일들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JMS 안에서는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되긴 하지만 남녀 간에 이렇게 사랑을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결혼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 안에서 결혼하는 걸 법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결혼 신청 대상자가 있으면 시기에 맞춰서 신청비를 내고서 결혼 신청을 하고, 간부들이랑 일 대일 개인 면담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 면담을 하게 되면 남자 여자로서 말할 수 없는 좀 수치스러운 걸 얘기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결혼 전에 아니면 JMS 입교 전에 이성 친구를 만나서 사랑을 나눴는지, 네, 경험이 있는지, 그 경험이 있는지를 얘기하는 것도 그렇지만 낙태 횟수가 몇 번인지 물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스킨십의 정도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그 경험을 몇 번까지 했는지 그렇게 디테일하게 다 물어보거든요.
경험이 있는지. 네. 네. 네.
그거를 경험이 있었던 사람들은 수치심을 무릅쓰고서 다 얘기를 하고 정명석한테 회계 받아야 된다 그래서 회계 편지를 또 따로 보내야 돼요.
네.
그러고 나서 충남에 있는 월명동이라는 정명석 생가가 있는 그 장소에서 만남을 가지죠. 남자 여자들끼리.
어, 어떤 만남이요?
결혼을 하기 전에 그런 만남을 가지는 일이 있거든요. 결혼 예정자들끼리 서로 대화를 나눠보고서 괜찮은 부인감이나 남편감을 고르는 거죠.
만난다고요?
그 안에서.
아, 거기서요?
네.
그럼 배우자가 있는 상태로 한 게 아니라 그냥 나 결혼하고 싶어요 하고 배우자가 없는 상태로 결혼 요청을 한 거예요, 지금?
네.
아, 아 저는 무슨 얘기인가 했어요, 순간. 단체 만남, 단체 미팅 같은 거네요.
단체로 만난다기보다는 이제 개별적으로 남자나 여자나 자유롭게 그 장소에서 모이게 하고 말을 거는 거죠.
네.
뭐 그 안에서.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접 당시에 결혼 신청했던 회원한테 들은 얘기로는 옷까지 다 벗겨본대요. 다 벗겨보고서 체크를 한대요. 무슨 병이 없는지 뭐 그런.
네. 결혼을 신청했는데 그런 거 확인할 정도면 정명석을 만나게 하기 위한 역할을 하는 중간 간부는 정명석한테 가기 전에 뭔가를 테스트해 본다거나 아까처럼 뭐 병을 확인한다던가 이런 과정들도 있어요?
네. 그쵸. 그런 가정들도 있고, 그리고 외모가 이쁘거나 키가 크거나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이제 통과가 되지만 그 안에서도 정명석이 가장 핵심적으로 보는 거는 처녀성을 바라거든요.
네. 네. 경험이 없는.
과거에 경험이 없는 사람이면 우선이고, 그리고 나이가 삼십 대면 안 되고 십 대에서 스물다섯 살 이전으로는 정명석이 특별 관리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근데 처녀성을 어떻게 검사를 해요? 그냥 거짓말을 해도 되는 거예요?
일단은 정명석한테 다가가기 전에는 대부분이면 다 솔직하게 말을 하는 편이에요. 이미 신앙적으로 세뇌를 시켰기 때문에.
음,
충격적이었던 거는 제가 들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일명 거기 안에서 신앙스타라고 부르거든요.
신앙 스타?
네, 네, 신앙스타들은 우리가 선생님을 만나면 만족시켜줘야 된다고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를 들었어요, 제가.
음, 네.
신앙스타들은 일반 신도들 모르게 커튼을 다 치고 본인들끼리 섹시한 그 비키니 수영복 있잖아요. 그런 수영복을 입고서 사진을 찍는데, 그래서 그걸로 정명석한테 동영상이나 사진 같은 거를 보고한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일반 신도들은 그걸 아무것도 몰라요.
네. 그냥 그 사람은 누릴 걸 다 누리고 있네요. 그런 착취들을 통해서.
네.
A님은 금전적인 피해도 안에서 당하셨잖아요.
네. 네.
어떤 사기를 당하신 거예요?
정명석이 출소하고 나서는 연봉이 일억 이상 되는 사람들, 아니면 사업을 해서 월 삼천 이상 버는 그런 사람들은 정명석한테 따로 보고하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네.
저도 그런 공지가 와가지고 참 당황스럽긴 했었거든요.
네.
우선적으로는 저한테 온 사기는 정명석이 큰 교회로 건물교회를 짓겠다 그렇게 지시를 내린 게 있는데, 수백 평 정도 되는 그 건물 부지를 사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그쵸.
그래서 신도들한테 대출받아서 건물교회에 헌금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필요하다, 그 사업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믿고 사업자금으로 쓰는 용도로 돈을 빌려주기는 했는데 그 돈을 빌려주고 나서 저도 생활적으로 되게 많이 힘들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돈을 언제 돌려줄 수 있냐 그랬는데 나는 모르는 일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건 누구예요, 지금? 나는 모르던 일단 간부.
그쵸. 그 안에서 있는 간부인데 나는 모르는 일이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황당하더라고요.
황당하죠.
근데 알고 보니 저희 집에서도 돈을 보내줬고 심지어 제 퇴직금조차도 보냈는데 요구하는 돈이 막 월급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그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뜯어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대출까지 받게 하는 과정까지 이뤘죠.
네. 음.
최근에 안 사실인데 JMS 교회를 빠진 신도 중에 한 명이 여자분이고 남편은 JMS 신도가 아니에요. 근데 그 여자분이 남편 몰래 건물교회를 짓는다 해가지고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수천만 원 그 정도의 대출을 받아서 교회에다가 바쳤는데 JMS 신도가 아닌 사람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한 사람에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모두 얻은 거네요.
네.
그 이런 피해들이 안에서도 좀 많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네, 상당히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교회 헌금으로도 헌금을 해라, 그래야 너가 축복받는다 이런 식으로 세뇌를 해도 많이 낼 텐데 그거를 모자라서 또 다른 사기 행태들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이거는 정명석이 시키니까 간부들이 하는 거죠.
건물교회 같은 경우는 정명석이 직접적으로 지시를 내린 내용이고 저 같은 경우는 중간에 간부가 저한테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한 거죠. 정명석이 위해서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 이미 천국에 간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아낄 게 없는 거죠.
그렇죠. 진짜 그걸 확신을 하면 돈이 뭐 문제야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
네.
와, 그런 착취에 이어서 경제적인 착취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잠깐 카메라 꺼졌을 때 그 잘못을 저지른 여성 간부도 그렇고 당한 사람도 그렇고 본인들이 뭐가 잘못됐고 뭐가 잘못한지 또 모른다고 하셨는데 그게 왜 그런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일단은 정명석은 자기가 메시아라고 얘기를 하고 자기가 예수님보다 더한 사람이라고 우상화를 띄워놨기 때문에 거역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적인 교리 그런 거 들먹이면서 신앙적으로 이미 세뇌를 시켰기 때문에 직접적인 피해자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거기 속해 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네. 그럼 지금 이제 나오셨잖아요.
네.
지금 언론에서 정명석의 얼굴도 나오고 이런 행태들도 더 밝혀지고 있는데 어떤 기분이세요?
네. 네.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아... <laughs> 사실은 정명석이 한 행각들에 비해서 법의 처벌이 너무 약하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은 막 더 이상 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냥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싶다?
음,
그런 생각이 들고 얼굴만 봐도 좀 역겨울 정도예요. <laughs>
음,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시청자님들이 봤었을 때는 왜 저런 사람을 믿나, 왜 저런 사람 메시아로 생각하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이엠에스에서 그 안에서도 그 사람들이 정상인이라고 생각하고서 오히려 정상인보다 더 잘났다고 그런 우월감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시청자분들 이걸 보고서 정말 종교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판단하고 다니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많은 분들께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